당연히 다 살아야겠죠?
오, 사, 삼, 이, 일.
투데이.
분의 비행 인지. 정지장 인디션.
Three, two, one.
보리지봉 별, 내러티브 달, 에스티 네모,
Three, two, one.
무라그 별. 깨는 거 위치 신경 쓰고 카드 작은 거로 내고.
Star.
재집결.
오,
지형 흑후연 별,
삼,
당신에게 당신에게
일.
괴미 별, 티모 달. 복귀 늦으면 보고해. 복귀 늦으면 보고해. 위크오브 별, 내러티브 네모, 아예 네모란다.
에메랄드 교관인
별. 이번에 무조건 갠생기 옵션 만들어서도 갠생기 터질 때, 깰 때 깨는 거 위치 신경 쓰고, 무라그 쿠현 동글이고,
Three,
천상의
갠생기 옵션 만들어서라도 써.
재활. 당신에게.
지형 동글, 티모 네모. 우리 안전지대 바뀌었다. 에스티 별, 에스티 별,
정지장 인디션.
내러티브 네모, 개미 동글. 깨는 거 위치 잘 가고, 작은 거라도. 무라고 개미 동글,
비행 인디션.
two, one.
당신에게 당신에게
무라고 동글, 핑핑 네모.
Three, two, one.
어, 나이스 핑핑. 어우. 하지마 그냥 네모.
협상.
개미 동글, 꼬노주노 도루무 네모. 깨는 거 신경 써야 되고, 네 번째 세트. 깨는 거 보리지붕 별, 고노주노 네모 솔로고, 나머진 둘둘.
되돌리기 인디션.
당신에게 되돌리기.
못놈담 동글, 흑후연 다야.
Three, two, one.
에스티 달.
대민별, 고뮤, 달. 이번 깰 때 갠생기 무조건이야. 이번 깰 때 갠생기 무조건이야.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써. 깨는 거 잘 가고, 무라그 별 혼자, 나 달 혼자, 나머진 둘둘. 만들어서라도 써랬어.
정지장 눈부심.
당신에게 재활.
지붕님 전발 찍고, 괴미 별, 본원주 누르면 달. 지금 보고 일어나고, 시너지 여덟 때 한번 돌려주고, 하지마 그냥 복귀 조심, 복귀 조심.
알가리 치유 무력 눈부심.
Three, two, one.
대민 동글, 티모 네모. 이번에 깰 때 치물 배정돼 있긴 해.
Three, two, one.
카드 작은 거라도 써야 돼. 작은 거라도. 깨는 거 위치 잘 가고. 하지마 그냥 별, 괴미 못 논다 후크현 동글.
재집결.
달 두 명 잘 갔지?
분의 동행 눈부심.
당신에게
상계하고. 지금 집중 좀 해.
생명석 눈부심.
Safe spot diamond.
우리 다야. Safe spot, safe spot.
Three, two, one.
십 초 뒤에 전벌 오면 지붕님 전벌 찍어.
당신에게
죽지마. 대민 동글, 디빌 네모. 이번 깰 때 생석 배정돼 있어, 생석.
에메랄드 교각 눈부심.
Three,
흡상.
지금 보고 일어나고 집중 좀 해.
two, one.
신을 돌려주고 침착해. 깨는 거 위치대로 가고, 고노주 도르무 발, 거시기 네모.
천상의 창가. 당신에게
Three, two, one.
괜찮아. 집중해. 어. 동글 두 명. 못놈담이랑 보리지붕한테 외생기 넣을 수 있으면 넣어. 넣어, 넣어, 넣어. 하지마 그냥 동글. 물약 돌거든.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이제 전멸기 온다. 전멸기 온다. 하나씩 가고, 하나씩 가고. 생존기나 무적기 쓸 생각? 이, 일, 써.
재활.
써, 써, 써. 해치웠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